자, 안녕하세요. 백광산업 주주 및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여러분들께 주식 꽃길 걷게 되는 황금타점입니다. 자, 오늘이죠. 7월 29일 우리 한번 백광산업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본 시간 해볼게요. 백광산업 거래 정지되고 나서 이제 다시 한번 재개가 되고 나서 떨어졌죠. 그런데 오히려 이전 고점을 넘어가는 움직임이 나왔어요. 그렇지만 이 고점을 찍고 나서요, 갑자기 한 달 반도 안 되는 시간 안에 거의 반토막이 났다는 거예요. 특히 최근에 하락이 진짜 무섭게 이렇게 떨어지면서 지지하는 구간도 그냥 아예 다 무너졌죠. 제가 말씀드렸죠. 11,000원 구간의 지선을 우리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여기 떨어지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러더니 10,000원조차 이렇게 깨버리면서 지금 주가는 9,470원을 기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최근에 하락할 때만 우리가 좀 봐야 되는데, 특히 7월부터 아예 반등 없이 이렇게 쭉 빠지고 있죠. 이때 수급을 제가 좀 보여드리면 여러분들께서 놓치면 안 되는 수급들이 있단 말이에요. 얘들이 처음에 좀 약세가 보였을 때 있죠. 좀 하락이 있다고 왔을 때 보시면 이제 개인들이랑 이제 뭐 외인들을 이렇게 주고받고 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게 이 고점을 찍고 하락하는 시점이 바로 이때부터였어요. 근데 보이세요? 기업 쪽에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사모펀드는 들어왔다가 다시 한번 나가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쭉쭉 위로 또 올려보면요, 기업 쪽에서 그래도 지금 거래량이 없기는 하지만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라는 거예요. 이전부터 백광산업이 이제 뭐 배임이랑 뭐 임직원 관련해서 많은 문제가 있었죠. 그래서 소송까지 갔고 이거에 대해서 거래 재개가 이제 진행이 됐고, 지금 주가가 떨어지는 게 다시 한번 2심에 대해서 지금 결과가 안 좋게 나와서 지금 백광산업이 뭐 거래 정지가 되고, 지금 그거 관련돼서 지금 하반기에 있던 이 새만금 부지 이제 증설 관련돼서 이 이슈도 다 없어졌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시장에 돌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백광산업이 약세를 보일 수밖에 없고, 지금 주가가 떨어지고 있으니까 결국 개인들의 이탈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특히 10,000원이 깨지면서 결국 심리적인 시선도 무너졌죠. 그렇기 때문에 개인들도 이렇게 지금 나가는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그렇지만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도하기보다는요, 적어도 위에서 물리신 분들은 홀딩을 하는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미 손절 라인은 넘어섰죠. 제가 여러분한테 우리가 일단 11,000원 구간을 지켜보고 우리가 여기서 지지를 하지 못한다면 좀 여기서 비중을 덜어도 된다. 하지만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 손절하기는 좀 늦었어요. 그리고 최근에 이 9,000원을 딱 찍고 나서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왔죠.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지금 반등 포인트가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를 알고 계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강조를 드리고 있죠. 우리가 이제 백광산업 관련돼서 최근에 여기 보시면 임원이 이렇게 장내 매수를 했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10만 주에서 3만 주를 14,000원에 샀죠. 특히 6월 말에 샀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물량들을 왜 14,000원 고점에 애들이 샀을까요? 임원이. 보통 임직원이 여기서 주식이 내려가는데 중간에 장내 매수했다는 거는 상당한 호재로 보셔야 돼요. 주가가 큰 반등을 할 수 있는 포인트고, 여기 시점이 분명히 다시 한번 이제 반등까지 올 수 있는 그런 포인트다. 한마디로 여러분들 지금 9,000원에 매도하기보다는 우리가 좀 반등이 와서 여러분들께서 좀 14,000원 구간에서 비중을 좀 줄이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3만 주라고 하면 여러분들 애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결국 금액보다는요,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는 게 이 임원이 샀다라는 거, 즉 얘도 하반기에 분명히 올라갈 거를 베팅을 하고 이렇게 장내 매수를 했다는 거를 알고 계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최근에 뭘 하고 있나 뭐 이런 것들을 보면 백광산업이 주가 급등했다 뭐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이제 전에 핵심 소재 관련해서 양산 기술을 확보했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면서 최근에 이제 국내 2차전지 업계 이제 여기 보시면 미국의 IRA 여기 대응력 향상이 기대가 된다라는 그러한 호재가 나오면서 그때 주가가 약간 반등을 하긴 했어요. 하지만 다시 한번 그거를 떨어뜨리면서 주가가 내려갔죠. 그리고 제가 강조드리는 게 뭘까요? 바로 이거예요. 새만금 관련돼서 부지를 증설을 하고 여기서 이제 이 공장을 건설을 한 다음에 캐파 관련돼서 내년에 추가적인 이제 수주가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백광산업에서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관련해서 수주를 이제 충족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캐파 증설이 불가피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6월부터 착공에 들어가서 내년 2분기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관련해서 이제 각각 PCI 3이랑 그리고 5 그리고 여기 POCI 3 여기 보시면 10만 톤, 11만 톤, 여기 만 톤의 생산 캐파 달성을 목표하고 있다라는 게 포인트라는 거죠. 즉 여러분들이 이거를 단기적인 이제 고점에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손해를 보고 계시겠지만 결국 이 상승 모멘텀을 여기서 다 갖고 있고 우리가 이것들을 좀 주목을 한다면 단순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지금 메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중국 쪽 그리고 미국 쪽 이쪽에서 분명히 큰 실적이 나오면서 주가에 큰 반영이 나올 거라는 걸 알고 계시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 문자도 보내드렸죠. 제 번호로 여기 보시면 5시 42분 금요일날이에요.
그래서 제 번호로 491번한테 보내드렸고요. 백광산업 9,000원 초반에 제가 매수하라고 했죠. 해당 구간에 지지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으며 최근 기업 쪽에서 수급이 들어오면 윗꼬리가 달리고 있습니다. 하반기 추가 호재가 많기에 반드시 해당 구간 추가 매수, 주가가 올랐을 때 매도해서 수익을 가져가는 전략을 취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영상을 맨날 찍어드리지는 않지만요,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문자를 실시간으로 보내드리면서 저점이 타점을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저랑 같이 투자를 하는 김에, 지금 아무도 백광산업 안 찍잖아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당연히 문자를 받으시는 게 좋겠죠. 여러분들 혼자 투자하셔서 답답해서 종토방 가봐야 안 좋은 이야기밖에 없어요. 결국 저는 팩트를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 저 따라서 이렇게 투자를 하시는 게 남들보다 저점에 사서 우리가 고점에 팔 수 있는 방법을 제가 기다리는 매매를 알려드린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 문자 받으시려면 간단해요. 제 개인 폰으로 019-523805 여기다가 백광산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들 번호를 백광산업이라고 저장을 해요. 여러분들은 당연히 백광산업 타점만 받을 수가 있을 거예요. 제가 증권사 4년 동안 애널리스트로 제가 근무를 하면서요, 여러분들한테 투자 리포트를 많이 써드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팩트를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고, 이 기업이 지금 하반기에 많은 이제 활동들을 할 거고, 그리고 이제 내년이죠. 내년에 미국이랑 중국뿐만 아니라 동남아 쪽도 분명히 큰 이제 시장을 가지고 진출할 거란 말이에요. 그런 것들을 알고 있어야 여러분들께서 투자하시는 데 좀 어느 정도 믿음을 갖고 장기 투자를 하실 수가 있겠죠. 제가 그래서 여기 보시면요, 금융투자 전문인력 등록 확인서라고 해서 제가 자문인력 자격증 갖고 있는 거를 제가 인증을 하고 있어요. 이 자격증은요, 반드시 금융권에 다녀야만 딸 수가 있어요. 일반인은 절대 못 따고, 제가 증권사랑 은행을 다녔단 말이에요. 은행에서 3년 동안 PB로 근무를 했고, 증권사에서 4년 동안 애널리스트로 제가 근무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고, 날짜 보시면 7월 1일 제가 뽑아왔고요. 한국금융투자협회장이 지금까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돈을 내고 리딩을 받는 것보다는 차라리 제 영상 공짜로 보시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 그리고 저한테 문자 백광산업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타점 문자, 시황 문자 매도하는 그날까지만 보내드릴 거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자, 그러면 차트로 돌아와서 그럼 백광산업을 우리가 어떻게 대응하면 될지 제가 말씀을 일단 먼저 드리면, 당장 오르지는 않을 거예요. 지금 뭐 백광산업 관련해서 추가적인 이슈는 따로 없고, 그래서 다시 한번 이 9,000원대 초반까지는 내려올 확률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번에 내려오면 반드시 이때 추가 매수를 하셔서요. 제가 말씀드렸죠. 그때 임원이 샀던 이 포인트 14,000원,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일단 한번 정리를 하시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좀 추세를 보다가 다시 한번 좀 추가 상승이 나오면 그때 여러분들이 모두 다 정리를 해서 나오시는 전략을 취하시라는 거예요. 제가 일단 18,000원 440원 이 고점을 넘을지는 우리가 다시 한번 여기 돌파할 수 있는 이 수급이랑, 그리고 움직임 등을 고려해서 우리가 이때 매도는 좀 우리가 탄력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급락이 나왔기 때문에 분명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밖에 없고, 제가 일단 말씀드리는 구간 14,000원대까지는 우리가 좀 열어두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매도보다는 오히려 매수를 하시거나 홀딩하는 포지션을 가지고 계시라는 거예요. 아셨죠? 일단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영상 도움됐으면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한테 백광산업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타점 문자, 시황 문자 보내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황금타점이었습니다.